잘못했습니다. 제발 이거 좀.
초고도 비만.
너무 무서워요. 무엇이 무섭냐면 나의 몸무게가 도대체 몇 킬로로 불었을지. 제가 결혼식 이후로 그 급진급파 영상 제가 올린 이후로 정말 다이어트를 1도 안 했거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말도 안 되겠지만 저 지금 공복 상태에서 쟁금합니다. 그럼 밥 먹으면 지금 67이라는 거야? 제가 단식원 가기 전에 제 마지막 소울 푸드를 먹으려고 합니다. 저의 소울 푸드는 저는 100억을 벌든 1000억을 벌든 나는 무조건 프라이드 치킨이다 이거. <laughs> 우선은 마지막 만찬을 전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할 수 있을까? 다이어트를 위하여!
위하여.
<laughs> 단식원 가는데 은근히 준비물이 많아서 챙기고 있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잠옷이랑 텀블러랑 수건이랑 몸은 거기서 진짜 빡세게 <laughs> 관리를 해주실 거기 때문에 급진급파하면은 요 팔자주름이랑 앞볼이랑 같이 탄력 관리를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 피부 관리를 위한 제품을 좀 챙길게요. 요게 프리메라 비타티놀 겔 마스크랑 세럼이거든요. 단식원 안에서 쓰는 스킨케어는 요거 두 개로 탄력 챙겨볼게요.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취미를 써야 취미 먹기. 스트레스 푸는 법. 이거 적는데 이거를 적자마자 왜 살쪘는지 알 것 같은 <laughs> 느낌이야.
결혼하고 확 쪄가지고 지금.
두 분 다요?
예.
네, 바비로.
낱낱이 공개된다 이제.
체지방이 저 어마무시하게 나왔나요?
41.5%. 아주 심각하죠. 초고도 비만이죠. 상당히. 술은 주 몇 회 드세요?
술은 주 한 많으면 3회, 적으면 2회. 밥 먹으면서 가볍게 맥주 마시는 정도예요.
그게 더 살이 많이 찌죠. 49kg 언제였죠?
한 1년 반 조금 된 것 같은데요.
18개월 전에.
네.
8개월 사이에 18kg가 찌시네.
제가 좀 살이 잘 먹는 대로 다 살로 가는 체질인 것
원래 몸 감각은 발달되어 있는 체질이거든요. 단순하기도 하고 솔직하고, 그리고 이제
같아요. 어? 여기 약간 사주. <laughs>
약간 체질적으로 감성적인 부분이고 의리도 있고 이런 체질인데,
어떻게 그게 나와요? 여기에?
생년월일 예.
사주 풀이는 서비스입니다.
관상 서비스다 이거.
관상 서비스입니다. 쓰기만 했는데 어떻게 제 성향과 오장육부까지 다 파악을 하시는지 신기하네. 와.
야, 체지방량 우리 진짜 살벌하다.
어쩐지 요즘 겨울이 따뜻하더라고.
어디 써가지고.
지금 13kg 빼라 그러네.
앞으로 3일간 머물 방입니다.
오, 편백향이 너무 좋다. 들어오자마자 해독되는 느낌이야, 향이. 오. <laughs> 화장실은 저스트 화장실이고요. 근데 여기 특이한 게 돌침대. <laughs>
0.9% 만들어서 먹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맥주잔이었으면 좋겠어.
괜찮은데?
그래? 웰컴 드링크 인심 미쳤다. 잘 마신다.
한 번에 끝난 다음에.
벌써 고기가 찾아왔습니다. 먹기 위한 준비 운동이 참 길지? 바닷물 아니야. 소금물 목에 배 터지게 먹고 흔들어 제끼니까 좋을 것 같아.
아니 여기 소금물 파도가 출렁출렁.
지금 내가 거대한 쓰나미? 쓰나미 인간이 된 것 같아. 여기는 지금 쓰나미가 몰아칩니다, 지금. <laughs> Oh my god. 왔어, 왔어. 아, 좀 퀭해지지 않았어요, 저?
완전 셀프 관장이야.
<laughs> 와, 그 소금물 2리터 마시고 사정없이 토
아, 신혼다.
신호다, 주댕이들. 끊을게요.
야, 저희가 지금 냉온탕 5분씩 7세트 플러스 마지막 5분 냉탕.
아,
그거 다 처음 냉탕 들어갔을 때, 아, 이거 김현지 못한다.
저 솔직히 냉탕 들어갈 때 너무 차가워가지고 제가 추운 거를 진짜 극혐하거든요. 나 진짜 솔직히 포기하고 싶었는데 내가 강원도까지 왔는데 그 양옆으로 쫙 맛집이 있는 거를 그냥 눈 딱 감고 여기 단식원까지 왔는데 근데 그걸 안 하면 너무 의지 박약 같은 거야. 냉수육 됐다가 수육 됐다가 냉수육 됐다가 수육 됐다가 몸이 전체적으로 쫙 올라붙는 <laughs> 느낌이 들더라고요. 나는 이렇게 목욕탕을 2시간 가까이 알차게 목욕탕을 즐겨본 적 태어나서 처음이야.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바빠? 자기야? 자기야, 저희
먹을 생각을 안 주는 거지.
먹을 생각 안 하죠. 나는 솔직히 여기 와서 뭐 찍을 게 있을까 했는데 오자마자 그거 2리터 마시고 겁나 흔들어 제끼고 냉탕 온탕 2시간 했다가 저희 또 지금 된장 찜질하러 가야 돼요.
<laughs> 된장 찜질하러 오래.
난 지금 쉰지 10분도 안 됐어. <laughs> 나 지금 냉탕 온탕으로 지금 완전히 수육됐잖아요. 그게 된장 발라가지고 해독한다고요? 오늘 무슨 나 요리하려고 작정하셨나봐요, 여기. 제 배에 된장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배가 홀쭉해진 것 같긴 한데.
어때?
이런 경험 태어나서 처음이야.
어.
이제 냉장고에 들어가면 되나요? 와우. 낯솔 보면서 맛있게 재워지고 있는 현주디. 이거 누워있어서 꿀인 줄 알았는데 은근 힘드네.
배 된장 보여줘봐. <laughs> 야, 된장 샌다. 빨리 나가자.
잘 재워졌습니다. 예. 와, 단식원 캠프 이거 미치겠다. 하루 종일 공복인데 하루가 이렇게 휘몰아친 적이 있나 싶어. 이틀 같은 하루야. 진짜 진심 1+1 미쳤다.
나가면 좀 음식도 폭식 안 하고 건강하게 열심히 살아야겠다 라고 해놓고 우리 나가면 뭐 먹지?
진짜.
짜장면 먹을까? <laughs>
벌써 뭐 먹을지 생각하고 있고요. 이게 건강하게 먹어야겠다 이런 깨달음을 얻고 나가야 되는데 나에게 먹고 사는 게 이렇게 컸다니. 아, 죽겠다. 여러분들 지금 겨울이라 춥고 건조한데 디톡스 때문에 잘 못 먹어가지고 살도 쫙쫙 빠지지만 이 탄력도 같이 쫙쫙 꺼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얘네 챙겨오길 진짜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만약에 단식원을 가신다면 꼭 피부 케어하는 제품 같이 들고 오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새해라서 저처럼 이제 고강도 급진급발을 하시거나 고강도 운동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러신 분들 이 프리메라 비타티놀 라인 꼭 쓰세요. 우선은 이 팩부터 해볼게요. 다른 분들은 세럼을 바르고 팩을 하던데 저는 팩을 한 다음에 세럼을 올리는 게 탄력을 채우고 한 번 더 잡아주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제가 아무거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지 않거든요. 제가 진짜 추천하는 이유가 이 비타티놀 세럼 있죠. 이 한 병을 그대로 겔링해서 만든 리얼 세럼 겔 마스크예요. 세럼 한 병을 마스크팩 안에 다 때려넣는 제품이 어딨어? 근데 있어. 보이세요 지금? 비타민 캡슐 이렇게 콕콕 박혀있는 거 진짜 대박이죠. 그래서 이거는 다른 겔 마스크랑 성분 자체가 좀 차원이 다르거든요. 광고지만 제가 테스트 때부터 직접 써보니까 하고 나면 진짜 탱탱볼처럼 차오르는 게 여러분들한테 진짜 꼭 소개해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착 붙어서 일상생활에도 잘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진짜 자주 손이 가더라고요. 진짜 이 겔 마스크는 뭔가 쫀쫀해. 난 또 이런 게 아깝더라고. 이런 것도 우리 또 목에다가 붙여줘야지. 이거 보세요. 잘 안 떨어져. 이렇게 목에다가 붙여놔도. 얘네 보니까 오징어 해 먹고 싶다. <laughs> 한 30분 있었는데 이렇게 투명해졌어요. 이게 저자극 고효능 겔 마스크라 피부가 예민할 때 써도 한 번만 써줘도 탱탱하고 맑은 피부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딱 이런 탱탱하고 쫀쫀한 느낌. 이 비타티놀 세럼도 겔 마스크랑 동일하게 레티놀, 비타민C 조합이거든요. 레티놀이 탄력이랑 주름에 좋잖아요. 근데 비타민C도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피부톤, 모공, 잔주름, 탄력을 한 번에 쫙 올려주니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비타민C 항산화 효과 아시죠? 그게 탄력 손실을 방지해준다. 이 마스크팩이랑 세럼이랑 같이 쓰는 게 이득이다 이 말씀. 지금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어가지고 배고파 죽겠는데 이 피부에 도는 광만 보면 무슨 산의 진미로 오늘 다 처먹은 것 같은 그런 광이 올라오잖아요. 이게 레티놀보다 2.2배 강한 탱탱볼 탄력 리프팅 효과를 가진 차별점인 것 같아요.
저희 내려다 주고 <laughs> 저희 여기 <laughs> 내려다 주고 하셨어요.
아니, 아침 산책이라고 하셨는데 아침 산책이 뭘까 생각했는데 겁나 먼 거리에 떨궈주세요. <laughs> 그리고 숙소까지 걸어오는 프로그램이었는데. 예. 근데 여기 보면은 옆에 봐봐. 여기 나무가 진짜 많잖아. 그래가지고 날이 약간 봄이나 봄, 가을 뭐 이럴 때 있지.
응.
그럴 때는 진짜 좋을 것 같거든? 자, 나무까지만 앙상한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야, 이거 진짜 몸 해독이랑 다이어트 될 수밖에 없다 이거.
될 수밖에 없어. 꼭해요. 꼭해요. 저한테 다이어트 열심히 하고, 예, 그러래요. 중국의 아침 공기 먹고 <laughs> 또 등장한 바닷물.
안에서 항문 쪽을 꽉 괄약근을
케겔 운동까지 시켜주시는구나. 아우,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남편은 저기서 <laughs> 소금 얹고 엎드리고 있고.
맞지.
우와! 여기 앉았는데 아니 대박이에요. 제가 힘을 주지 않았는데 전기로 근육을 막 이렇게 했다가 <laughs> 풀었다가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제가 말이 없으면 여러분들 한껏 지금 조여주고 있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Oh my god. 이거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거를 그 스쿼트 하면은 엉덩이 쪽이 끈하잖아. 완전 그 느낌이 나. 아랫배까지 힘이 딱 들어가.
예.
또 바로 냉온탕을 가고 있습니다.
유기농 원장 한 번 딱 먹고 원장이 이거 먹으라 싶어서 먹고 있었어요.
2시간 동안 또 냉수욕이랑 수욕 됐다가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오늘도 냉수 5분, 온수 5분 왔다 갔다 하니까 기력이 쫙 빨렸는데 지금 프로그램이 뒤에 굉장히 많이 남아있거든요. 지금 바로 마사지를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아니 이거 방마다 무슨 비밀의 공간처럼 <laughs> 여긴 또 족욕실인데.
제가 간지럼을 진짜 많이 타거든요. 그래서 마사지를 원래 잘 못 받는데 와, 근데 진짜 시원해요, 여러분들. 제가 받아본 마사지 중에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진짜 마사지를 <laughs> 잘하시네요, 선생님.
원장 선생님이 한 시간째 발로 밟아주시고 계신데 죽 같아요. <laughs> 마사지 받고 뱃살 녹이러 왔습니다.
따끔해요.
피부가 약해서 그래. 여기는 뭐 여기는 하는 몰라도 여기를 해줘야 돼요.
아, 이거 그때 한 거죠?
아니 붙여야 돼요. 그리고 내 몸을 갈 때 내가 향수 밴드를 좀 발라가지고.
야, 마지막까지 진짜 탈탈탈 터네. 과연 몇 킬로가 빠져 있을지.
지금 벌 받고 있나요, 그래서?
어.
<laughs> 잘못했습니다. 제발 이거 좀 풀어주세요. 선생님, 선생님.
야, 비주얼 짱이다. <laughs> 단식하러 왔다가 이러고 교정까지 다 하고 가겠다.
오늘은 세럼 바르고 이렇게 겔 마스크 붙여줬고요. 오늘은 이틀째여서 그런지 너무 지치네요. 아침부터 산책하고 바로 기절할 것 같아요. 이거는 수면팩으로 써도 괜찮은 마스크팩이라 오늘 그냥 붙이고 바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드디어 3일차다.
하나, 둘, 셋.
오늘도 아침에 떨궈진 현주디.
아침에 요가하고 좀 쉬려고 했는데 바로 아침 산책을 하신다고 해서 끌려 나왔습니다. 진짜 몸은 힘든데 혈색과 그러니까 비주얼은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가시죠. 지금 속옷을 탈의한 상태고 여기 지금 쑥이에요? 네. 쑥을 연기로 지지나 봐요. 근데 이거 옛날에 되게 여자 여기 밑에 건강에 좋다고 듣긴 했거든요. Don't go가 약간 기분 좋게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원래 이 쑥에서 나오는 이 연기가 굉장히 그 여성 건강에 좋대.
30분 앉아있은 다음에 이거 배 위에 올려놓고 또 30분 기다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끝이 보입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이에요. 제 남편 지금 인바디 다시 재고 있거든요. 이틀 반 만에 2.7kg 빠졌습니다. 이야.
1.8kg 빠지시네.
이런 것도 마지막에 이제 챙겨주세요.
단식하고 나가서 보식까지 하는 사람 있잖아.
현실.
철저하게 다 지키시는 사람? 변태야.
<laughs>
<laughs> 퇴소합니다. 아니, 퇴소할 생각하니까 진짜 기운이 없었는데 갑자기 텐션이 쫙 올라와요. 이야르! 저 오늘 아침 세안하고 아직 기초 제품도 안 발렸거든요? 근데 광 미쳤죠?
아니 계속 굶었는데 피부광 지금 대박인데?
<laughs> 이게 3일 정도 집중적으로 써주기만 해도 이렇게 탱탱볼처럼 차오르는 거 보이세요? 이거 봐봐. 이거 누가 3일 굶은 여자로 보겠냐고. 이렇게 쿠션을 발라도 탱탱 광이 살아납니다. 이거 2월에 올영픽 혜택이 있거든요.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놓을 테니까 꼭 확인하시고 한번 사용해보세요. 끝났다. I'm not 공복 anymore. 제가 단식원 가서 느낀 거는 고기의 소중함? 제가 다이어트 힘들다 힘들다 했는데 이게 진짜 힘든 거구나 라는 걸 느껴서 이제 집에서 다이어트식 건강하고 맛있게 챙겨 먹으면서 살 빼면 불만이 없을 것 같아요. 그건 이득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2026년 여러분들도 무리하지 않고 건강을 위해서 몸 생각해서 디톡스 음식 그런 거 많이 웰빙 이런 거 많이 챙겨 드시고 더 건강해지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나 빨리 먹어야 돼, 고기. 안녕.